이게 오른팔일 거예요 아마. 버스기사님 어서 들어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저분은 닭인데 자신의 친구를 먹고 있어.
모닝콜 엄마 대신에 매니저 전화. 얼른 나갈게 미안 오빠.
나 스카이프 켜놨다.
신데렐라 엄마 차가 내겐 하얀 카니발. 내 유리 구두는 예뻐졌다.
ETR 스카이프에서 계속 나한테 저기 하고 오네.
스모킹 매일 다른 얼굴 핑크 옐로우 잘 어울리나요?
나한테 래. ETR 스카이프에서 계속 그러니까.
두근두근 쿵쾅대는
아 맞아, 나 가입인사 까먹었다.
내 마음이 들리나요?
쓸게요 저기다가.
연애할래 난 몰래 만나보지 않을래. 얼마나 떨리는데 상상했던 모든 것 이뤄보지 않을래.
치즈스틱을 늘리면,
얼마나 기분 좋은데 지금부터 연애할래. 만나지 않을래.
다시 늘리면
아낌없이 보여줄게. 하나부터 열까지 기대해요. 벌써 모든 게 설레이네요.
그냥 먹자. 뭘 늘려 먹냐, 늘려 먹게. 닭강정 먹고 있었다고?
영화는 심야 영화 푹 눌러 쓴 스냅백 익숙해져야만 할 거야.
늘자!
터치는 no 안 돼요. 보는 눈이 많아서 절대 방심은 하지 말아요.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게 은근슬쩍 날 안아줄래요.
거마개 나온 게 아니고 오늘 내가 아침에 알바를 뛰어서 6시간 동안 밖에 낮에서 햇빛을 쐬고 있었더니
아직까지 안 믿겨요. 내 마음이 보이나요? 연애할래 난 몰래 만나보지 않을래. 얼마나 떨리는데 상상했던 모든 것 이뤄보지 않을래. 얼마나 기분 좋은데 지금부터 연애할래. 만나지 않을래. 아낌없이 보여줄게. 하나부터 열까지 기대해요. 벌써 모든 게 설레이네요.
이게 퍽퍽살 같은데?
Baby don't you wanna start life. 네가 원한다면 이뤄질 거야. Baby don't you wanna start
저는 분명 후라이드를 시켰는데 여기 양념이 묻어있거든요, 조금?
I'm telling you boy 꿈만 같은 걸.
퍽퍽살 맞네요.
연애할래 난 몰래 만나보지 않을래.
뭐 없나? 찍어 먹을 거?
얼마나 떨리는데 상상했던 모든 것 이뤄보지 않을래.
양념치킨 소스가 있었네?
얼마나 기분 좋은데 지금부터 연애할래.
어디다 놔야 잘 보이죠, 여러분들은?
만나지 않을래. 아낌없이 보여줄게.
여기? 여기?
하나부터 열까지 기대해요.
응?
벌써 모든 게 설레이네요.
여기다 놓을까? 여긴 내가 좁아서 안 보이니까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 놔야지. 여기? 몰라, 그냥 놔.
여기다 담궈서 이걸 한 입에.
다른 남자 말고 너, 다른 남자 말고
그렇구나. 이게 스탁비님의 스탁고님의 피였구나. 맛있게 먹을게요. 스탁고 친구의 피. 맛있네. 달달한데요. 새콤달콤하니. 아닌가? 아까 닭에 묻어있던 거 말한 건가? 새콤달콤하니 맛있는데? 내가 먹던 거 어디 갔니?
다른 남자 말고 너, 다른 남자 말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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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슴이 뛰는데 다른 누구도 이렇게 못했는데 뭔 말이 필요해. 저 봐봐 만져봐 내 심장이 baby. 아는 오빠들 만나 난 그렇다고 절대 쉽지는 않아. 난 잘 모르는 여잔 별로 Baby, baby,
진짜 맛있긴 하다 근데. 근데 이거 약간 또래오래 맛이 바뀐 것 같은데? 또래오래는 원래 약간 매콤한 그런 맛이 있는데.
이런 기분 처음인걸. 다른 여자와는 달라 뻔한 사랑은 싫어. 내가 더 많이 좋아해도 상관없어 너만 있으면 돼.
왜 매콤한 맛이 없지?
다른 남자와는 달라 이제 그만 받아줘. You be my baby, baby, baby. 너 다른 남자 말고 너
여러분들이 좀 채팅을 좀 활발하게 쳐줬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긴 한데,
노래는 끝나가고
그래야 제가 이렇게 어느 정도 대화를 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말이 없으면 저 혼자 떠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뻔한 사랑은 싫어. 내가 더 많이 좋아해.
이렇게 내 방송 이렇게 묵언수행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
다른 남자와는 달라 이제 그만 받아줘. You be my baby, baby, baby. 너 다른 남자 말고 너
아니 내가 찐따도 아니고 진짜 조용하게 먹어야 됩니까? BJ인데.
다른 남자 말고
아직도 알바 할 건가 생각해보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 제가 빨리 레이싱 휠을 사고 싶은데 저 먹방하는 거 처음 본다고요? 유튜브에도 하나 있어요. 도시락 먹방 있고 아프리카TV에도 라면 먹방 하이라이트 5분짜리가 하나 있어요. 이거는 우리 기천이가 알아서 편집해서 올릴 거예요. <laughs> 니꺼 안 사가요. 더 이상 친구를 먹는 것을 보기가 좋지. 듬뿍 발라서. 나 드라이빙 포스 지금 중고가 10몇만원 간다, 씨.
난 너만 기쁘면 다 줄 수 있는 기분 천사. 난 밤이 오면 클럽에서 너를 저 구름 위로 up되게 한 기분 천사. You kids can do this.
트로트 차트를 한번 들어볼까요? 원래 우리 방송은 트로트를 틀고 한다는 거기 때문에.
오늘 밤은 무슨 밤? 오늘 밤은 무슨 밤?
맞아, 8시 14분밖에 안 되는 거 아직도 먹지. 벌써 다 먹을게? 불닭은 다 먹었고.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이거 모가지인가? 아, 치즈스틱을 지금 모가지로 착각했는데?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 장 걸치셨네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한숨이 나도 슬퍼
이게 뭔 이상이 노래야, 아저씨? 산다는 건 홍진영 거지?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었는지 알아.
아저씨! 트로트 좋아할 자격이 없네, 저 아저씨는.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일이 온답니다.
원래 내 방송은 트로트 틀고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먹방도 트로트 틀고 할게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반창고 처음 들어본 노래인데, 이거? 이게 트로트지?
느낌대로 느낌대로 나를 짜릿짜릿한 눈빛으로 나를 한 번 두 번 만나고 다시 헤어지는 사랑은 싫어. 나를 정말 진심으로 안아줄 사람
야, 웃긴 거 알려줄까요? 이렇게 큰 덩어리에 고기는 요만큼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아물도록 내 상처에 딱딱 붙어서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가 되어줘.
나누면 튀김. 살쪄 안 먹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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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외로움을 멈추게 해줘요.
여기 기천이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거 다 듣고 틀어줄게. 기천이가 맨날 나랑 맨날 이렇게 율트럭 하면서 맨날 갑자기 부르는 그런 노래. 지가 뭐 불렀는지도 몰라 되나요?
소매깃이 새하얀 그런 남자, 살짝살짝 보일 때 섹시한 남자, 내 가슴을 떨리게 만들고 한밤중에 그리운 남자, 보고 보고 자꾸 봐도 보고 싶은 사람.
네, LPG 안녕히 다녀오세요. 초롱이 있나? 있다. 초롱이 있어요 지금. 초롱아 사장님이 부르시는디. 아, 이거 벌써 얘기하면 어떡하니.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아물도록 내 상처에 딱딱 붙어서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가 되어줘.
내 나이가 어때서 그걸. 나에게 내 위벽에 반창고가 되어줄 사람. 나 내일 속 쓰릴 것 같은데 나.
외로움을 멈추게 해줘요.
불닭을 2개를 먹었더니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가 되어줘. 외로움을 멈추게 해줘요.
사장님 화나셨는데. 아, LPG님이구나. 아, 나 초롱이한테 화난 줄 알았네. 미안합니다. 그게 너 왜 불렀을까? LPG랑 얘기한다는 거구나. 어.
조용히도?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립싱크 전문 티쏘TV입니다. 사장님 화나신 것 같다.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나 얼굴 아직도 빨간데? 더워서 그러나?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치킨 먹기 딱 좋은 날인데 오늘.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튀김 덩어리를 튀겨주지.
태어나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인연은 안 틀어줄 건데요. 나 오늘 트로트 갖고 한번 이제 트로트 갖고 놀아볼 생각인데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치킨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아니야, 인연은 트로트 아니야, 이 바보야. 네, 맛있어요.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오늘 나 트로트 갖고 놀 건데. 아니야. 인연은 트로트 아니야. 내가 여기다 인연 검색해볼까? 근데 키보드가 멀리 있어 안 되겠다. 인연은 가요야. 홍진영도 인연이 있어? 추천 안 눌러도 돼요. 뭐 추천 받으려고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허무한 내 새였나.
사랑의 배터리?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이거 다음에 있어요. 오늘은 먹방에 신경 쓰기 때문에 추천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착한 동네 오빠님 저희 벙어리 1회 드리고 제가 선물 드릴게요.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이렇게 내 본명을 불러줬는데 선물 드릴게요. 귀찮아. 벙어리 하나 드려라. 아니 그만 줘. 두 번 주고 그래. 하나 주라 했지 내가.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나갔다 오시면 벙어리 초기화 된다는 거. 너한테 못 주지.